대장 홍대선, <laughs> 대장 홍대선, 대장 홍대선, 대장 홍대선, 대장 홍대선인 아예요, 아예요, 아예요. 대장 홍대선인 강서구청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에이펙옥션 대표 정정환입니다. 오늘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서울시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는 강서구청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지하철 2호선 역세권 물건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거 화곡동 강서구청에 와 있습니다. 이곳 강서구청은 대장 홍대선인 강서구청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대장 홍대선은 부천 대장지구에서 홍대 입구역까지 총 12개 역이 들어서는 경전철입니다. 올해 2025년도에 착공 예정이고 2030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이곳 강서구청에서 도보로 3분 거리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에 지어진 20개 호실을 가지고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지하 1층에서 3층까지 가지고 있는데 임차인만 꽉 채운다라면 월 1,100만 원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우수한 물건입니다. 오늘은 물건 소개에 앞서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서울에 투자를 할 것인지 아니면 대전을 포함한 지방에 투자할 것인지 많이 고민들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느 지역에 투자할지 이에 대한 선택의 기준은 수익률과 시세 차익 두 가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방은 서울에 비해서 비록 시세 차익은 좀 떨어지지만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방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기는 전세 사기로 인해서 경매 물건이 역대급으로 많이 쏟아지고 있고, 그리고 고금리, 그다음 경제 상황 악화로 부동산이 하락기로 있어요. 그러나 지금 시기에 경매를 통해서 낙찰 받는다라면 높은 수익률뿐만 아니라 향후 시세 차익까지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향후 금리가 약해진다라면 더욱더 높은 수익률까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경매 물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비록 역세권 물건은 아니지만 대장 홍대선 강서구청역이 들어선다라면 확실한 시세 차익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수익률은 더입니다. 자, 오늘의 경매 물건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오늘 물건은 강서구청에서 도보 3분 거리잖아요. 이 강서구청 주변에는 먹자골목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직장인들이 거주하기 좋은 게 버스 노선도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물건 임차인 맞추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 정말 강서구청역이 들어선다라면은 초역세권 물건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 참조하셔요. 꼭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후렴골도 많이 넣네. 잘라요. <laughs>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본건의 사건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1만 9672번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986-2번지입니다. 감정 가격은 25억 2,552만 3천원입니다. 본건은 현재 1회 입찰되어 최저 입찰 금액은 감정가의 80%인 20억 2,041만 8천원에 시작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10%인 2억 204만 1,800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토지 면적은 66.7평, 건물 면적 141.8평, 제시의 건물은 없습니다. 본건은 동작신협의 근저당권에 기한 임의경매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찰일은 2025년도 3월 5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등기부 등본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소유권 보존 등기는 2021년도 12월 24일입니다. 따라서 이제 갓 3년 지난 신축급 다중주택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또한 2021년도 12월 24일 MNS 대부의 근저당이며 등기부에는 근저당권 1건, 가압류 1건, 임차권 9건, 압류 2건, 질권 1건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질권을 제외한 등기부상의 실질 채무액은 19억 6천만 원입니다. 본건을 낙찰받았을 때 등기부상 인수되는 법적 권리는 없으며 모든 근저당권 등은 말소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건축물 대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건물로 건폐율은 49.74%, 용적률은 132.95%입니다. 건물의 구성도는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모두 다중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옥탑은 계단실과 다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서울시의 많은 다가구 주택 등이 위반 건축물 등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본건은 공부와 현황이 모두 일치합니다. 따라서 위반 건축물에 등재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차장은 5개 세대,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층별 구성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1층 다중주택 20.98평 원룸 5가구, 1층 다중주택 29.56평 원룸 5가구, 2층 다중주택 29.56평 원룸 5가구, 3층 다중주택 29.56평 원룸 5가구. 옥탑은 계단실 3평과 다락 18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본 호실은 총 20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은 지하 1층에서 2층까지는 똑같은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1호 라인 5.5평, 2호 라인 6평, 3호 라인 4.8평, 4호 라인 6평, 5호 라인 5.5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층 1호 라인 5.5평, 2호 라인 6평, 3호 라인 4.8평, 4호 라인 6평, 5호 라인 5.5평입니다. 그런데 2호 라인, 3호 라인, 4호 라인은 각 6평의 다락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건의 말소 기준권리는 2021년도 12월 24일 M&S 대부의 건저당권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존재하고 있지 않으며 임차인 모두 후순위 임차인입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임차인의 보증금 등은 전혀 없습니다. 본건은 총 20개 호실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공실 없이 임차인으로 꽉 채워진 상태입니다. 임차인 모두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우선 변제금 대상이 되는 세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도 12월 24일 기준 서울시의 경우 1억 5천만 원 이하 5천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건의 경우 20개 호실 중 404호를 제외한 19개 호실 모든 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404호 또한 최저 입찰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전입일자가 빠르기 때문에 전액 배당받을 수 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건물 외부 모습 및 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지하 1층, 1층, 2층, 3층 총 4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전면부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1층까지는 검은색 대리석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상층부는 약간 올드한 느낌의 대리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본 건물의 이름은 보르네빌입니다. 보르네빌 하니까 아마 경매 물건 많이 보시는 분들 좀 친숙한 이름일 수 있겠어요. 이 물건이 보르네빌이라는 이름으로 또 하나가 경매가 진행 중에 있어요. 그 물건은 금천구 독산동에 있는 물건인데 사건 번호 2024 타경 11만 9238번. 그 물건이 현재 변경 중이긴 한데 저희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먼저 사전 답사를 하고 저희 영상 찍는데 그 물건도 나름대로 좀 좋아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물건 현장 조사를 갔어요. 그런데 2층에서 1층으로 누수가 발생되는 그런 현상을 목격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물건 영상을 찍으려다가 포기를 하고 또 어떤 물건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찾다 보니 또 제2의 보르네빌이 강서구 화곡동에 있다는 걸 발견하고 미리 사전 답사해 봤는데 나름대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세세하게 다시 한번 외부 모습 살펴보겠는데 전면부에 주차 공간이 있어요. 공부상 건축물 대장상에는 총 3대로 되어 있는데 막상 현장에 와 보니 총 4대를 댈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 좌측에 현관문 진입로가 있습니다. 현관문은 지금 금빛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산뜻한, 그래서 올해 대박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현관문 옆에 좌측에 택배 보관함이 총 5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우측 벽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물 우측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없는데 여기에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지하층을 좀 보고 있는데 지하층에도 자연스럽게 외부로 공기 순환이 될 수 있게 창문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 충분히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 한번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건물 내부 들어왔는데 건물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우편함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101호에서 105, 201에서 205, 여기는 각 층별로 5개 호실을 가지고 있어요. 우편물들이 거의 없는 게 보이는데 현재 여기에는 모든 세대가 다 거주 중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 바로 우측에 전기 계량기 단자함이 보여요. 단전된 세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기 계량기 보고 있는데 전혀 단전된 세대 없습니다. 여기는 1층입니다. 1층은 현재 표시기상 201호로 되어 있는데 201호에서 205호까지 총 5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 1호 라인은 5.5평, 2호 라인 6평, 3호 라인 4.8평, 4호 라인 6평, 5호 라인 5.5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복도 중간에 지금 CCTV가 보이고 있어요. 제 모습도 보이네요. 저희가 건물 외부 상층부를 봤을 때 좀 어두운 느낌의 대리석이었는데 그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화이트톤의 밝은 타일로 구성되어 있어서 건물 내부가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이 안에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 자체가 굉장히 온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1층 한쪽에 여기에 지금 보일러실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지금 1층 보일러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총 5대, 그리고 현재 공급 제한된 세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보일러실 외부에 문이 하나 있네요. <laughs> 좀 특이하게 되어 있네. 보일러실 안쪽에 별도의 출입문이 하나가 있어요. 출입문 열고 들어봤더니 여기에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외부 공기가 쭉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자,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중간 참에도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창문 통해서 다 외부 공기 충분히 유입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이 건물 저희가 1층에서 2층 가고 있는데 보일러실 통해서 외부 공기가 굉장히 실내로 들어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중간 계단참에 창문이 있음으로써 바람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어요. 자, 건물 관리할 때 환기가 잘 안 되는 건물은 악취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공기순환이 잘 될 수 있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 건물 자체가 굉장히 향기로운 느낌? 여기는 2층입니다. 표기는 3층으로 되어 있는데 301호에서 305호까지 총 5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1층과 2층은 똑같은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하층도 똑같은 전용 면적인데 다시 한번 전용 면적 살펴볼게요. 자, 1호 라인 5.5평, 2호 라인 6평, 3호 라인 4.8평, 4호 라인 6평, 5호 라인 5.5평. 그래서 대다수 4.8평에서 5평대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도 마찬가지인데 2층도 지금 소화기 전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통 지저분하게 복도 중간에 소화기 놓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별도의 소화기 함을 갖추고 있어서 깔끔합니다. 여기 좀 말 몇 마디 여쭤봐도 돼요? 혹시 빌트인 되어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기에?
네?
빌트인 되어 있는 거.
아, 냉장고랑 옷장, 신발장,
냉장고, 옷장, 신발장, 세탁기.
세탁기.
건조기는 없죠?
건조기는 없어요.
뭐 안에 생활하는 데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안에는 문제가 <laughs> 따로 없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2층 좀 촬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에 살고 계신 임차인분이 나오셔서 잠깐 바쁜 와중에 몇 마디 물어봤는데 여기에 빌트인 되어 있는 것들을 뭐 기본적인 거 다 되어 있고 생활하기 아주 편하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그런데 제가 이 물건 사전 답사할 때 다른 임차인도 만나보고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근데 그분들 한결같이 좀 경매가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내부의 어떤 생활 환경을 여쭤봤는데 굉장히 교통도 편하고 내부 시설도 깔끔하고 생활하는데 굉장히 조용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주변에 버스 노선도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교통이 뭐 불편함도 느낄 수가 없다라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리고 이 지금 안에 살고 계신 임차인 분들 굉장히 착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이 건물이 경매에 넘어가다 보니까 청소가 좀 잘 안 되고 있었었는데 임차인분들이 서로 합심해서 청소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아무튼 낙찰 받는다면 임차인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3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 건물 내부 화이트 느낌 아주 산뜻해서 건물 좋고 복도에 창문 통해서 다 외부 공기 유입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층고도 다른 호수에 비해서 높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여기는 3층입니다. 3층 또한 401호에서 405호까지 총 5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특이한 게 하나 다락을 가지고 있는 호실이 있어요. 그래서 각각 전용면적 살펴보면은 1호 라인 5.5평, 2호 라인 6평과 다락 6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3호 라인도 전용면적은 4.8평인데 다락 6평, 그리고 4호 라인 전용면적 6평인데 다락 6평, 그리고 5호 라인은 5.5평. 따라서 2호 라인, 3호 라인, 4호 라인이 각 6평의 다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는데 보일러실 문도 일반 현관문과 똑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일러 지금 공급 제한된 세대 전혀 없습니다. 이 건물 다 보일러실 안쪽에 전층 1층, 2층, 3층 다 지금 살펴봤는데 전부 다 이런 출입문이 있어요. 출입문 열면은 외부 공기가 이렇게 안으로 쭉 유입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은 뭐 추워서 문 닫고 있지만 여름철에 이 문 열어놓는다라면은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옥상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올라가고 있는데 옥상 굉장히 층고가 높게 되어 있어요. 층고가 높게 되어 있는 이유, 여기에는 지금 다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옥상은 왼쪽 문과 오른쪽 문이 두 개의 개방문이 있어요. 거기에 문 열고 나가 보면은 여기 지금 다락이 보이고 있어요. 다락은 크게 뭐 높진 않지만은 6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2호 라인, 3호 라인, 4호 라인 각각 6평의 다락을 쓰고 있기 때문에 3층 같은 경우도 임대차 맞추는데 굉장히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옥상 지금 바닥을 보고 있는데 오늘 좀 추워서 좀 눈이 쌓여 있어요. 그런데 약간의 지금 상도 부분이 좀 벗겨진 흔적이 좀 있고 약간의 부분 방수 공사를 한 흔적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건너편 옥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단 중간에 방수액이 지금 방수 페인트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하도, 그 다음에 중도, 이게 상도 같네요. 보통 방수, 제가 지난번 설명했는데 방수는 하도 작업, 중도 작업, 상도 작업이 이루어져요. 근데 실제 이 하도 작업이 진짜 그 어떤 표면에 하도를 맑은 액체와 같은데, 이게 실제적인 그 방수 효과를 두고 중도는 중간층을 입고 마지막 상도를 입히는데, 상도는 햇빛으로서 그 부식을 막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레탄 소재로 하든지 아니면 회색빛 소재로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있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조금 방수 작업을 하려고 중간에 놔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반대쪽 옥상에 왔는데 제 예측대로 지금 바닥에 상도 부분이 지금 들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지금 중간 계단참에 방수액이 있는 것은 방수 공사를 하려고 페인트를 미리 준비해 놨는데 너무 날씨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작업을 못한 것 같아요. 옥상 방수 작업 하려면 날씨가 굉장히 좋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타이밍 못 맞춰서 작업을 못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향후 이 부분은 좀 방수 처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화면은 다락이에요. 6평의 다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 제가 지금까지 1층에서 옥상까지 쭉 올라와 봤습니다. 어떤 타일 파손된 데가 있는지 아니면 누수 흔적이 있는지 일단 확인했는데, 타일 파손 여부 전혀 없고 누수 흔적은 전혀 발견할 수가 없어요. 다만 옥상 부분에 방수액을 준비를 해 놓고 거기에 실제 가보니 좀 상도 부분이 벗겨져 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향후 잘 판단하면은 옥상 방수 부분 한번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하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하 1층입니다. 지하 1층은 1호에서 5호까지 총 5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면적을 살펴보면은 1호 라인 5.5평, 2호 라인 6평, 3호 라인 4.8평, 4호 라인 6평, 5호 라인 5.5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지하층 하면은 다른 건물들 보면 환기가 잘 안 돼서 굉장히 좀 습한 기운을 많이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본 건물은 전혀 습한 기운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이유는 지금 저희가 보일러실이라든가 외부 창문 통해서 충분히 환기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하라 하더라도 그런 습한 기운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건물 관리는 이 공기순환이 중요해요. 자, 지하 1층도 보일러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하 1층은 보일러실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따뜻해. <laughs> 전혀 공급 제한된 세대 없습니다. 제가 1층에서 3층까지 올라갈 때는 수도 계량기 함 찾을 수가 없는데 지하 1층에만 특이하게도 수도 계량기 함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건물 외부 모습, 내부 모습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셨나요? 자, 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본 물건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장점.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지리적 위치 같아요. 본 물건은 강서구청으로부터 도보 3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그런데 강서구청은 대장 홍대선 강서구청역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2025년도에 착공하여 2030년도에 완공이 된다라면 본 물건은 초역세권 물건이 되기 때문에 지리적 위치 때문에 나중에 시세차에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우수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 이 건물은 21년산입니다. 따라서 건물 외부 관리 및 내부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 본 건물은 20개 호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내역을 보면은 공실 없이 꽉 임차인으로 채워져 있거든요. 이렇게 공실 없이 임차인으로 채워 있다는 얘기는 향후 낙찰 받았을 때 충분히 20개 호실 임차인 꽉 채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장점으로 본 건물은 4.5평에서 6평 정도의 전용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젊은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용 면적이거든요. 그래서 공실 없이 이 건물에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이 본 건물은 건축물 대장과 현황에 일치합니다. 보통 서울시에 있는 다가구주택 또는 다중주택 보면은 불법 건축으로 인한 이행강제금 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본 물건은 아주 깨끗한 물건입니다. 본 물건이 가지고 있는 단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점. 본 물건은 비역세권 물건입니다. 저희가 역세권 물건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비역세권인 물건을 추천하는 이유는 향후에 강서구청에 대장 홍대선이 만들어지거든요. 강서구청역이 만들어진다라면 정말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충분히 시세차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단점이 곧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 본 물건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물건입니다. 그렇지만 지하 1층에서 3층까지 있기 때문에 뭐 엘리베이터가 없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건물의 수익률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전용면적 4.8평, 5.5평, 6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희가 판단해 보건대 4.8평의 경우 보증금 500만 원에 월 50만 원, 그리고 5.5평의 경우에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55만 원, 그리고 6평은 1,000만 원에 월 60만 원까지 충분히 임차 수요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렇다면 월 1,100만 원 이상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우수한 물건입니다. 저희 에이펙옥션은 부동산 경매 컨설팅 전문 기업입니다. 평소에 시간이 없어 경매 공부를 할 수 없는 분, 그리고 경매가 어려워 왠지 경매 투자가 망설여지시는 분, 그리고 믿고 신뢰할 만한 컨설팅 업체를 찾고 계시는 분, 저희 에이펙옥션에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좋은 물건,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